신뢰를 주는 기업 이화산업사. 농수산물 세척기와 전기 건조기. 이화 농산물 세척기 엘에이치 천 더블유는 다섯 개의 세척 솔로, 브러쉬 세척, 노즐 세척, 헹굼 세척의 세 단계 과정을 거쳐 완벽한 세척을 실현합니다. 컨베이어 벨트 적용으로 빠른 시간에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 능률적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세척 후 고추의 손상이 전무하여 농가 소득을 보장해 드립니다. 또한 이화 농산물 건조기 엘에이치 백이십 디엔은 건조기의 모든 장점을 갖춘 실용적인 모델입니다. 자동 배습 기능으로 건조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점검창 채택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대형 채반을 적용하여 많은 양의 농산물을 건조할 수 있으며 농가용 전기를 사용하여 건조 비용의 절감을 구현하였습니다. 동급 유일의 튼튼한 구조로 건조기의 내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이화산업사에서는 용량에 따라 다양한 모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